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에 보다 빠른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 더욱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해당 차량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해당 차량의 가격은 물론이고요, 보다 더 좋은 차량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수입 에스유브이를 가성비로 보고 계신 분들에게, 그리고 보다 널찍한 내부 공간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이천만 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수입 SUV, 정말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안 그래도 좋은 디자인과 널찍한 내부 공간 때문에 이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은 수입 에스유브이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해당 차량의 스펙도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자동차에서 출시가 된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등급 차량입니다. 당연히 사륜 차량이기도 하죠. 십팔 년 칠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 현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다 더 동급 매물보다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것 가장 큰 추천 요소이기도 하죠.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포드 자동차 익스플로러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흰색 바디의 익스플로러, 확실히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죠. 본넷과 그릴, 라이트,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면은 굉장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 라인을 촬영해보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너무나 널찍한 차량이다 보니까 카메라가 다 담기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문콕, 생활기스, 유리창 이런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너무나 좋은 모습의 측면부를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사실 패밀리카로 이런 수입 SUV 굉장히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후면부도 깔끔한 대로등과 후미등, 각종 레터링이나 엠블럼 부분으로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보다 더 깔끔한 후면부라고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기 때문에 트렁크 사용하시게 될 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뿐더러 트렁크 적재 한번 보세요. 너무나 큰 용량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추천 요소가 굉장히 다양하죠. 해당 차량의 휠과 타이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휠 같은 경우 휠 네 짝 모두 다 양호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타이어는 입고하면서 교체해 놓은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기 전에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으로 해당 차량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시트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운전석 쪽 시트가 조금 엉덩이 부분이 울그러졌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양호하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면서 핸들부터 먼저 보도록 해볼 건데요. 핸들에 대한 가죽이나 각종 트립 버튼들은 너무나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도 매우 양호한 상태인 거죠. 계기판을 보게 되면 십 킬로미터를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각종 트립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관점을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확인할 수 있는데, 디스플레이 창은 물론이고 후방 카메라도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그 밑으로는 각종 미디어 트립에 대한 버튼이나 공조장치 컨트롤러 부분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통풍 시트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기어봉 측 터널을 보게 되면요, 컵홀더나 수납 공간 이런 부분도 깔끔하고요. 기어봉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와 선루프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러면 해당 차량 전체적인 내부 분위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요, 나가서 차량 정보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자동차 익스플로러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 역시 익스플로러 그 명성답게 굉장히 좋은 디자인과 널찍한 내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덤으로 널찍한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번 이쪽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스펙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에스케이엔카, 케이비차차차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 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 고정 댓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 외 궁금하신 사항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